놀아도 놀아도 재미가 없다면, 시선을 사로잡는 온라인 게임을 하더라도 그때뿐, 화면을 벗어난 자신에게 재미가 남아있지 않다면, 말 잘하는 사람을 만나 정신없이 떠들고 술을 먹고 밤을 새워 노래를 부르고 춤추며 놀아도 깨어난 늦은 오후 자신에게 재미가 남아있지 않다면, SNS에 사진만 올려도 좋아요가 수백 개씩 달리고 예뻐요, 멋져요, 좋아요 댓글이 달려도 폰을 내려둔 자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재미는 금방 휘발되어 버릴 뿐 쓸쓸하다면, 그 이유는 우리가 보내는 이 모든 시간들에 바로 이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의미입니다. 의미는 내가 보내는 시간에 대한 가치입니다. 스스로 느끼는 가치로운 감각입니다. 그것은 몸으로 전해지는 뿌듯함이며 미래를 향해 당당하게 걸어가게 해주는 뱃심의 원천이 됩니다. 그리고 그 의미는 일의 재미를 지속가능하게 하는 것임과 동시에 자존감과 삶의 영향력을 키워주는 양분입니다. 우리 인생을 좀 더 밝게 하고자 한다면 바로 이 재미와 의미가 필요합니다. 재미는 자신이 좋아하는 것에 적당한 어려움이 있고 몰입할 수 있는 목표가 있을 경우 가장 커집니다. 재미란 무언가를 하는 과정의 즐거움인데 그 과정이 끝나도 허전해지지 않으려면 바로 의미에 의해 그 긍정적인 감정의 지속성을 가져야 합니다. 삶의 부분 부분들에서 느끼는 그 각각의 재미들은 의미를 통해 비로소 하나로 연결됩니다. 그 각각의 순간들은 휘발되지 않고 자신의 가치 있는 스토리를 만들어내며 전체가 되어 비로소 빛을 발하게 되는 것이죠. 그때 당신은 진정한 삶의 주인공이 되며 인생이라는 드라마의 감독이자 연출가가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인생의 큰 재미와 마르지 않는 흥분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그것을 보통 행복감이라고 합니다.